이제 솔로지옥. 사실 로쇼는 혜진의 모든 것들, 혜진이 사실은 이시안의 가장 큰 경쟁자라고 생각했는데 사람들의 의견은 좀 다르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이제 혜진이 가지고 있었던 많은 자기의 장점들을 잘 못 보여줬다. 그러니까 혜진이 모델치고 생각보다 좀 자기가 매력을 많이 못 보여준 것도 팩트고, 그러니까 오히려 더 많이 보여줬었어야 됐을 솔로 지옥 넷플릭스 환경에서의 카메라 세팅이 아마 좀 압도된다 봅니다. 혜진이 어떻게 보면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얼굴이긴 한데 살짝 촌티가 있기는 해요. 근데 또 아시다시피 조금 만만한 여자들에게 남자들이 끌린다라는 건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혜진의 가장 큰 단점인 촌티가 장점으로 변환되는 순간이다. 근데 결국에는 좀 기 좀 눌린 거죠. 어깨 좀 눌렸기 때문에 이 기가 펼 때쯤, 익숙해질 때쯤 솔로지옥 촬영 끝나는 겁니다. 혜진 망했고 좀 시원하게 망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혜진이 이 일을 반복해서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이 굉장히 좀 힘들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혜진이 가지고 있었던 자신만의 장점, 외모, 그리고 자신의 직업, 모델 일들이 일단 겹치는 컨셉이 이시안이 하필이면 모델 컨셉이 겹치는데 지금 인기는 더 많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굳이 혜진을 선택할 필요가 없는 거겠죠. 혜진을 선택할 필요가 없고, 혜진을 선택할 필요가 없으면은 당연히 강력한 경쟁자 대체제인 이시안에게 더 투자를 많이 할 텐데, 당연히 이시안을 선택하는 남자들은 자기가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는 남자일 거기 때문에 혜진이 당연히 이시안보다 저자세로 시녀 짓을 할 시녀 컨셉을 잡을 이유도 없고 그럴 사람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혜진은 시녀로 살아본 적이 없는데 그냥 지금 단순히 카메라 앞에서 얼어버렸기 때문에 자신의 자연스러운 액션이 안 나오는 것이다. 그렇게 보는 게 오히려 정확한 판단이다. 그러니까 혜진 자체도 자신의 컨셉 자체를 좀 방송에 나올 때 너무 자기 얼굴 외모만 믿고 나오다 보니까 생각보다 조금 원활하지 못한 느낌을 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기가 원활하지 않은 느낌을 주다 보니까 결국에는 남자 출연자들에게 한 표, 그것도 중복 선택 가능한 곳에서 한 표 받았으면은 이 정도 컨셉 나는 솔로 갔으면 그냥 고독정식 약물 딱지게 짜장면 먹었을 텐데 오히려 솔로 지옥이라서 한 표라도 받은 것이다. 그만큼 조금 생긴 게 약간은 촌티 나는데 냉미녀 컨셉을 잡을 수 없거니와 이게 방송에 대한 준비를 안 하고 온 사람들이 보통은 나는 솔로에서도 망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니 이제 남규용 PD한테 전화 좀 걸어야 될 것이다. 이거 지금 AS 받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옥 사계가 없기 때문에 혜진 한 번의 기회밖에 없어요. 근데 굉장히 준비를 안 해오는 경향이 있고, 이거는 사실 로쇼는 혜진의 주변인들을 비판할 수밖에 없겠는데, 이게 보통 자기가 조금 어렸을 적부터 예쁘다고 소리 들어오면서 어깨 좀 올라간 여자들의 경우에 누누이 말하지만 남의 말을 더럽게 안 들어 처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혜진도 약간 그런 스타일일 거고, 아마 주변에서 그래도 불구하고 혜진에게 조금 방송 컨설팅 해주면서 방송에 대한 감각을 길러줬어야 되는데, 그만큼 사람들이 당연히 누구 또 넷플릭스에 출연할 만한 경험을 갖는 사람들은 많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결국에는 혜진도 자기도 어색한 광경에서 넷플릭스에서 자기가 예뻐 보이는 데만 신경 썼지 어떠한 콘텐츠나 스토리 내용을 가져오는데 굉장히 부실했기 때문에 막상 혜진도 솔로 지옥에서 선택을 받아서 어디로 간다 한들 1대1 대화 상황이 나오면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말할 게 없으니까요. 그만큼 자기가 막상 선택당하고 나서도 할 말이 없다 보니까 소문이 굉장히 빨리 퍼질 거고, 보통 그렇게 되면은 다른 남자들 사이에서 소문이 뭐 그 사람과의 스토리가 어땠냐고 물어보면은 그 다음에 말을 보통 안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만큼 할 말이 없다고 하면은 다른 남자들은 그 귀중한 기회죠. 반얀트리로 헬기 타고 날아간다는 게 결국에는 솔로 지옥도 어떻게 보면은 럭키 나는 솔로, 럭키 헬기 타는 나는 솔로이기 때문에 그 소중한 기회, 서로가 선택을 서로서로 해야지 슈퍼데이트권이 생기는 솔로 지옥의 특성상 내용물이 없는, 막상 호텔 가서도 수영복 입는 거 빼고 내용물 없는 여자랑 지금 대화하느니 최대한 좀 흥미로운 여자들, 그리고 좀 다른 남자들끼리 대화했을 때 아직까지 발견이 되지 않는 다들 말하는 말들이 남자들은 가장 좋아하는 여자들이 새로 만나는 여자라고 하죠. 결국에는 새로운 내용 그리고 신비감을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신비주의 컨셉도 아니고 그냥 어떻게 보면 꽂아놓은 보릿자루가 된 혜진의 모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전적으로 혜진과 그 주변인들이 너무나 좀 솔로지옥뿐만 아니라 연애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해도가 떨어지고 준비를 안 해온 티가 너무 확 나기 때문에, 게다가 카메라 환경에서도 은근히 자연스럽지 않은, 그러니까 모델이라고 했는데 사람들 앞에서 너무 얼어버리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른 여자 출연자, 게다가 또 아나운서, 스포츠 아나운서지만 민설같이 조금 깝치는 성향의 여자 캐릭터가 나오는 이상 존재감 자체가 확 떨어질 수밖에 없다. 존재감이 떨어지면은 당연히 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면 서서히 잊혀갈 수밖에 없는 거겠죠. 잊혀간다는 게 정말로 혜진의 입장에서, 그리고 자기가 평상시에 많이들 자기가 굉장히 존재감 있게 살아온 여자의 입장에서 자기가 나름대로 평상시에 소개팅이나 어디 미팅에서 꺼드럭댄 어깨가 잔뜩 올라간 상황에서 혜진의 어깨가 많이 부서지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좀 더더욱 기가 죽어가지고 쭈구리가 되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여자 매기가 오면은 더더욱 사람들의 존재감을 잊혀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한계점을 안고 있는 거죠. 그렇게 사람들이 지금 혜진의 존재감이 잊혀지는 가운데서 혜진의 별다른 돌파구를 마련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혜진이 이제 여기서 다시 반등하려면 진짜로 유진같이 야밤에 소복 입고 그네 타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은 무용 발레라도 하든지 진짜로 이상한 어그로라도 끌 수밖에 없겠다. 차라리 잊혀지는 것보다 욕을 먹는 게 낫다라는 캐릭터가 참 다시 한번 느껴지게 만드는 혜진의 컨셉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